당시의 심정을 물어본다면 사실 살아줄까? 아니면 살 수 있을까? 그런 거일 것 같아요.
정말 아무 생각도 없고 앞이 깜깜하다는 생각밖에 안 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모든 게 내 잘못 같았고, 그리고 정말 아무 생각도 안 났었어요.
그래서 그때 심정은 놀랍고 당혹스러운 그 자체였던 것 같아요. 슬프다든지 그런 감정을 느낄 겨를은 없었고 얻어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그냥 경황이 없었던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우리 아기는 25주 5일 780g에 태어나서 지금 14개월, 15개월 됐거든요. 처음에 기흉도 오고 그래서 인공호흡기 기도 삽관한 것도 거의 2달 넘게 하고 그랬는데, 제일 중요한 건 엄마가 느긋하게 기다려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들 다른 지금 이제 미숙아 낳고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모두 모두 긍정적인 마인드로 아이를 지켜봐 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꼭 훌륭하게 이렇게 자라서 엄마 품으로 돌아온다는 걸 믿고 기다려주세요. 화이팅!
저희도 사실 아기가 아프거나 좀 약하거나 좀 발달 늦을 때 제 탓으로 좀 많이 여길 때가 있어요. 아기가 건강하게 40주까지 만삭까지 잘 품었으면 아기가 좀 더 안 아프고 발달도 정상아처럼 잘 따라가고 안 힘들었을 텐데 이런 좀 자책도 많이 하고 후회도 많이 하고 아기한테 되게 미안한데요. 그래도 지금 31주에 태어났지만 이렇게까지 건강하게 태어난 것 자체로도 정말 감사하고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기쁘고 행복한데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루하루로 보면 굉장히 힘든 과정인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이가 우리 목소리를 듣고 엄마 아빠 얘기를 듣고 많이 힘을 내서 이렇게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더라도 건강하게 자랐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기는 일찍 태어나도 작은 몸이어도 똑같이 다 하거든요. 먹는 거, 빠는 거 보통 아이들하고 다를 게 없으니까 그거 하나하나 해가는 것조차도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이른둥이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사연들을 좀 읽으면서 마음의 위안도 많이 받았고, 아, 이런 아이들도 있구나. 나보다 더 힘든 상황에 처해진 그런 엄마와 아이들도 있었구나.
그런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좀 힘을 내보기도 하고 용기를 가져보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꽁꽁 앓지 마시고 주변 분들이나 뭐 카페에 요즘 이른둥이 관련 모임도 많고 하니까 열심히 물어보시고 질문하시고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른둥이 같은 동기 엄마들, 그런 엄마들이 되게 많은 힘이 되었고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이제 했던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 되게 가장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 깜짝 놀랐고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지만 나중에 이렇게 병원에서 치료받고 그러면서 점점 나아지고 잘 커가는 애기들 보니까 한편으로는 고맙고 흐뭇하고 이렇게 쑥쑥 커가지고 건강히 자라주니까 잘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얘들아, 나도 이른둥이야. 지금 공부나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어. 너희들도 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나도 이른둥이였었어. 하지만 지금은 학교도 잘 다니고 피아노도 잘하는 언니야. 너희들도 그렇게 되면 좋아. 좋겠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